베트남 서버에는 현재 신규 캐릭터로 카렌이 픽업으로 등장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여러가지 실험들이 이어지고 있는데 초기 캐릭터 설정 그대로 PVP에서만 카렌을 사용할 수가 있고 스테이지라든지 꿈세계에서는 사용하기가 힘든 좀 그런 캐릭터입니다. 이제 스테이지 같은 경우에는 뭐 사용을 한다면 하겠지만 굳이 카렌을 사용하지 않아도 되고 어거지로 카렌이 들어갈 필요가 없기 때문에 단순히 PVP에서만 현재는 사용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PVP에서도 일반 아레나보다는 챔피언 아레나에서 제대로 사용을 해볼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 일반 아레나 같은 경우에는 현재 메타가 상당히 고착화되어 있기도 하고 카렌이 들어와서 그걸 깨기가 쉽지가 않아요. 그리고 챔피언 아레나 같은 경우에는 시즌 특성이 또 적용이 되고 있어서 조합이 개발된다면 어느 정도 써볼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현재는 특성 레오프론과 트라이브 버프를 받고 이제 트라이브 버프를 받을 때는 움직이지 않은 카렌을 던져버린다든지 레오프론 버프를 받을 때는 어차피 받아치는 조합이라서 호건까지 소환해 완전히 틀어막는 조합이 현재는 좀 연구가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며칠 뒤에 한국 서버에 등장을 하게 되면 어느 정도 데이터가 나올 것 같긴 한데 아무래도 무소과금 유저분들은 뽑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. 어느 정도 다이아를 세이브하셔도 될 것 같고 이제 보니부터 발리카까지 지나오면서 다이아 소비가 많이 있었기 때문에 다음 SSR을 위해 카렌은 좀 건너뛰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챔피언 아레나에서는 어느 정도 사용할 수 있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카렌과 관련된 내용들을 알아볼 텐데, 첫 번째로 주문석을 보시게 되면 주문석 자체도 틀어앉고 자리를 잡고 틀어앉아서 초반에 수비를 하는 캐릭터답게 2타일 이내의 아군의 물리방어력과 마법방어력을 5초마다 30% 증가시키고 5초 동안 20%의 방어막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. 5초 정도라면 이제 충파술이나 설인술 같은 초반 메아리가 발동되는 시점인데 그때쯤에 맞춰서 카렌과 붙어있는 캐릭터들의 방어력이 상당히 많이 올라간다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다음으로 스킬을 보시게 되면 이제 PV 영상에서는 챔피언 플러스 효과나 전용 무기 강화에 대해서는 제대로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스킬 개수라든지 이러한 것들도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 궁극기 같은 경우에는 전투가 시작되면 카렌이 자기 공격력의 200%에 달하는 쉴드를 얻게 되고요. 이 쉴드가 활성되어 있는 동안은 이동하거나 행동을 할 수가 없습니다. 그리고 이 타일 반경 내에 있는 아군이 받게 되는 물리 피해와 마법 피해를 50%나 흡수를 할 수 있게 돼요. 그래서 이게 굉장히 좋은 효과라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 이제 굳이 에이론 덱이나 이렇게 CC가 강력한 조합들을 상대를 하는 것보다 뭐 상대편의 트라이브 버프를 활용한 캐릭터들이 있죠. 이러한 조합들을 상대할 때 궁극기가 굉장히 크게 효과를 볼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쉴드가 만료되면 카렌이 직접 움직여서 전투에 들어가게 되고 이걸 이제 액티브로 사용을 하게 됐을 때 카렌이 쉴드를 유지하며 군중제어의 영향을 받지 않게 됩니다. 또 전투 시작 시와 마찬가지로 2타일 반경 내의 아군이 받아야 되는 물리피해와 마법 피해를 50% 흡수하고 있어서 아무래도 전투가 초반에 끝나는 조합이라면 카렌을 쓰기가 쉽진 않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 후긴, 루시우스, 로안 같이 레오프론 버프를 활성화시킬 수 있는 캐릭터들과 함께 조합을 해서 마지막으로 딜러를 뭐 에디라든지 보니 이렇게 추가적으로 넣어서 계속 버티면서 싸우는데 특화된 것 같아요. 그리고 스킬 1번을 보시면 이제 PV 영상에서도 나왔지만 철퇴를 휘둘러서 두 번의 피해를 입히고요. 이건 별로 데미지가 세지 않았죠. 땅을 내리쳐서 직사각형 영역의 모든 적에게 일정량의 피해를 입히고 넘어뜨리는 효과가 있습니다. 근데 이게 굉장히 범위가 좀 넓은 것 같아요.
여기 보시게 되면 사트라나와 페리사의 위치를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제 전투가 시작되면 처음에 카렌이 이렇게 아군을 보호할 수 있는 방어막을 펼치고요. 이제 방어막이 끝나게 되면 카렌이 움직입니다. 그리고 이제 스킬을 써서 넘어뜨리게 되는데 여기까지 넘어져요. 페리사까지 넘어져서 굉장히 긴 거리를 넘어뜨릴 수 있는 걸로 확인이 되었습니다. 그래서 어느 정도 위협적인 CC기도 가지고 있다고 볼 수가 있고, 2번 스킬을 보시게 되면 카렌이 전투 중에 두들겨 봤다가 어느 정도 데미지가 축적되고 나면 이렇게 데미지를 방출을 하게 되는데 이 타일 반경 내의 적에게만 이 방출된 힘의 피해를 줄 수 있어서 적편의 앞라인 정도밖에 타격을 할 수가 없게 됩니다. 데미지 자체는 이제 적편에게 받는 양에 따라서 좀 달라지긴 하지만 약간 토란이 궁극기로 자신의 앞쪽 라인한테 칼을 휘두른다면 카렌은 자신의 두 타일 이내로 이렇게 전체적으로 토란의 칼을 휘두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게 토란과 비슷한 개념이고, 토란과 다른 점이 있다면 파티 자체를 공격적으로 구성을 할 수가 없어서 과연 이번 스킬을 썼을 때 얼마나 주요 딜러가 마무리를 잘 해줄 수 있는지 이러한 것들도 중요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다음으로 영웅 mastery를 보면 단순하게 그냥 자신의 생명력을 증가시키는 거고 이건 특별할 게 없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다음으로는 공개되지가 않았던 전용무기 효과인데, 이제 전용무기 효과를 보시게 되면 어쨌든 전투가 시작되고 카렌이라든지 아니면 아군 중에 하나가 HP가 30% 이하로 떨어지게 되면 적편 하나당 공격력이 50%이기 때문에 5명이면 당연히 공격력이 250%겠죠. 그래서 상당히 높은 데미지를 적편에게 줄 수가 있고, 이 기술을 전투당 한 번밖에 사용을 하지 못하지만 최대 8회까지 계속적으로 이어질 수가 있어서 이 효과를 파티가 얼마나 잘 활용하는지가 카렌을 활용한 조합의 승률이 나눠질 것 같습니다. 탱커면서 전용 무기 효과가 굉장히 좋고 5강에서는 이제 피해가 어느 정도 늘어나지만 10강에서는 기절이 2초로 늘어나게 돼서 제대로 쓰려면 10강까지는 좀 시켜줘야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챔피언 아레나에서 어느 정도 랭킹에 민감하신 분들이 카렌을 활용하게 됐을 때 새로운 변수를 만들어낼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기대하고 있었던 챔피언 플러스 효과는 굉장히 단순한 것 같아요. 딱 한 줄인데 카렌은 쉴드 값의 15%에 해당하는 HP를 회복하게 돼서 후긴이라든지 루시우스, 그리고 자체적으로 쉴드를 얻는 것도 있죠. 이런 캐릭터들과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. 그래서 자체적으로 그레이브본 계열 캐릭터들과 쓰는 것보다 레어프롬 캐릭터들과 쓰는 게 카렌 입장에서 봤을 땐 궁합이 굉장히 잘 맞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궁극기와 전용무기 강화 효과가 좋기 때문에 조금만 더 연구가 된다면 일반 아레나에서도 잘 쓸 수 있을 것 같고, 이 전용무기 강화를 개방하지 않으면 오히려 사용하지 않는 것보다 더 역효과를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진급이 좀 강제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카렌의 스킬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알아봤고, 이제 한국 서버에 나올 때까지는 아직 3일 정도의 시간이 있어서 그때까지 카렌을 활용한 특이점이 있다면 또다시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